귀여운 애기들 뒤와.
위에.
지금은 출발합니다. 동전을 넣어서 진짜? 이거 뽑기로 뽑았어요. 예쁘다.
어, 뭐야, 완전 솜사탕.
예쁘다, 예쁘다. 응. 와, 완전 솜사탕 같아.
야, 완전. 도착.
도착. 안녕.
찾아 어디야?
지하철?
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난바로 갑니다. 난바 맞지? 이거 난바 가는 거.
네, 난바 가야 돼요.
겨우 탑승했어.
어, 일찍 오자 했잖아.
난바에 내린 첫 소감 뭐라고? 추러스 냄새가 나. <laughs> 드디어 바깥으로 나왔다, 그지? <laughs> 아, 드디어 나왔어. 우와, 이쁘다.
야, 저기 그거 있잖아.
응? 어, 숙소 도착. 뭐 하세요? 문 열어봐. 어, 열리잖아요. 오! 오, 괜찮다. 아늑한디? 괜찮구만. 짐을 좀 정리를 좀 하고 나갑시다. 이거 놓고 돈만 가지고. <laughs> 진짜 돈만 가지고 나가? 아니야.
금방 줄. 어, 말다.
여기요? 타코야키. 이 오사카 첫 타코야키. 너무 화상 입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뜨겁지? 얘는 뭐야? 이거 콜라보인가 봐.
얘는 뭐야?
아, 프리큐어랑 콜라보했네. 프리큐어 콜라보네.
이렇게 핑 돌자. 와, 대박.
완전 귀여워.
얼마야?
얼마일까?
이천육백? 이만 이천 원?
음.
괜찮은데?
괜찮은데?
음, 귀엽다.
<gasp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렇게 다 포실포실하니 얘네? 그지?
응.
엄청 포실포실해. 귀여워라.
얘네, 얘네.
어? 어, 슈가버니즈다.
음, 비싼가?
어, 신상. 얘네 인형을 사야 돼, 인형.
왜?
귀여워.
슈가버니즈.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차미키티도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거래.
인형이 여기 있는데?
대박 귀엽지?
얘네가 버니즈야?
어?
얘가 슈가버니즈 아니야?
아니야, 얘 슈가버니즈 아니야. 얘네는 주얼펫. 좀 기괴하게 생겼는데?
민호인가 봐.
우와, 신기하다.
이거?
우와.
저 혹시 쿠지야? 쿠기면?
어디? 어? 야, 할래? 할래?
해볼래?
아, 진짜 해보자.
진짜 해보자. 아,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어, 너무 귀엽다. 저거?
응.
휴지?
쿠기면, 쿠기면, 쿠기면 이천이백 엔, 이만 이천 원.
해볼까? 어, 좋아, 좋아. 음.
괜찮은데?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딱, 딱 이만 원 정도?
그래도 하나 업어가야지.
하나 오버하긴 해야지.
그치? 이거 뭐야, 메이드. 너무 귀여워. 저거, 저거 패딩 저거 우리 봤던 거다.
저, 저 패딩, 패딩. 이제.
응. 너무 귀여워. 이 뒤에 시나모롤 패딩 봐. 꺼내봐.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얘가 진짜 귀여워.
와.
시나모롤이 패딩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치?
삼천삼백 엔.
너무
크리를 어디서 할 수 있어?
아니, 우리 베이커리로. 야, 저 밑에 포기면 뭐야?
얼마 이상이어야 되나? 이거 할 거야?
아, 해야지.
쿠지 맞지?
얘는 뭐야? 얘 얼마야? 어, 굳이 하자. 이 중에 하나 나오는 거래. 이거 대왕 큰 거 나오면 대박이다. <laughs> 이게 last one인가?
그런 거 같아. 이거 어떻게 들고 갈래?
<laughs> 만약에 당첨되면? 그럴 리 없겠지. 근데 뭐가 당첨돼도 다 귀여울 것 같은데.
어, 귀여울 것 같아, 귀여울 것 같아. 해보자. 어떻게 해?
さっきにかいですね。
네.
Small one 谷と円。
네.
こちらにかいどうぞ。
어, 하나 뽑아, 빨리, 빨리 뽑아.
잠깐만, 이것 좀. 아, 잠깐.
찍고 있어. 어, 어, 뭐, 뭐, 뽑아. 제발, 제발.
이거 다 챙겨야 돼. 제발 좋은 거 나와. 어? 우리가 여는 거야?
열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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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어.
하나, 둘, 에?
쫙, 쫙.
응.
구, 십일.
구, 십일.
나인 이어즈?
뭐지? 아, はい.
아이, 아이.
나 후지로.
후지로 고등 십일 등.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고등 십일 등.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고등 좋은데? 귀여운데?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손수건인 것 같아, 그치? 두 개.
이거는 한국에 가서 유메님이 여, 열어보시는 거죠.
<laughs> 네.
이건 뭐야?
이거는 통 같아.
밥통이야?
약간 밥통?
어, 귀엽네.
뭐, 락 같은 거.
순돌이 치료 밥통.
<laughs> 귀여워. 그래도 우리 첫 후지인데, 일본에서. 그치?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았다. 너무 귀여워. 이것도 이렇게 달아주시고.
또 합시다.
시나몬 카페. 이건 뭐야? 이게 뭐야? 뭐에 쓰는 거야?
음.
귀여워.
팔토시네.
아, 팔토시. 어. 아, 귀여워. 이거 세트로 살래? 하나씩 가질래?
아니, 나는 안 가져도 돼.
그래? 귀여워.
아니야? 이거 살 거야?
아니, 나는 타코야키 가질 건데 자기가 문어 가질래?
그래. 내가 누나 가질게.
그래? 그래?
아니, 둘 다 가져.
타코야키 너무 귀여워.
유명해?
몰라.
나 처음 봐.
이거 하자. 이거 두 개 하자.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두 개 하자. 대박이다.
돈 좀 갖고 와봐.
무조건 우산 하나 뽑아야 된다. <laughs> 아, 몰라, 몰라.
아, 핑크색이야, 핑크색.
아직 안 보여. 근데 그 아래야.
아, 마이 멜로디인데?
근데 그 아래야. 마이 멜로디라고?
네 개 더?
어, 너.
아, 얘, 얘 뭔지 볼까?
얘 하늘색이야.
얘, 어, 한교동?
얘 먼저 할까, 그러면?
한교동이다, 얘.
어, 얘 먼저 해.
얘 한교동 느낌 나지? 한다?
얘가 만약에 하늘색이 나오면 이것도 맞는 거잖아. 그지?
응. 아!
어, 아니네.
배드, 배드 맞죠?
어? 배드 받침 말이야? 어! 대박, 대박, 대박.
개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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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거, 이거 해보자.
오백 있는데?
나 마멜만 아니면 될 것 같아.
마멜만 나도 마멜만.
<laughs> 너도?
어.
너도 마멜 싫어?
아, 나도 마멜.
<laughs> 야, 너 마멜 좋아하는 사람한테 너무. 제발, 우산 하나. 제발, 우산 하나. 제발, 우산 하나.
아, 잠깐만, 개무서워.
아, 못 보겠어. <laughs> 못 보겠어.
보지 마봐. 아.
뭐야? 아, 아, 키티 괜찮아. 아, 키티 괜찮아.
아, 키티 귀엽다.
한 번 더 해.
아, 키티. 어?
한 번 더 해. 아닐 수 있어.
돈 다 쓴다, 여기다.
아닐 수도 있어. 나와라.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우산 하나. 우산 하나 뽑아야 돼.
맞다.
뽑았어, 뽑았어? 오, 예! 우산 하나. <laughs> 좀 자세히 보여줘. 드디어 우산 하나를 뽑았어. 우산. 지금 산리오 가챠만 엄청 했어. 이상한 거 하나 해보자. 제일 이상한 거.
말 안 돼. 이거 진짜 말 안 되는데?
아니, 제일 이상한 거. <laughs> 아니, 이거 어때? 이거 어떠냐고, 아니.
아.
뭐?
말 안 돼.
아니 이게 도대체 뭐야? 아니 뭘 뽑는? 아니 이거 어때?
이것도 말 안 돼. 이거 그 나오다만 마요네즈.
아니
<laughs> 나오다만 마요네즈.
너무 웃겨. 이거 어때? 렌즈 렌즈 같죠?
어? 렌즈가 더 좋은데? 어, 렌즈통 렌즈통 가챠 아니야?
사천 원이야 근데. 사천 원이야. 쓸데없이 비싸네. 이건 아니어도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안 귀여워? 별로야?
귀엽긴 해.
얘 근데 폼폼푸린이야.
아, 해줘.
무조건. 얘 해.
어, 얘 해.
너가 하라 했다.
어.
쿠로미다 했다 나도.
쿠로미 아니야.
난 쿠로미라 했어.
내가 먼저 보면 안 돼.
안 돼. 내가 먼저 볼 거야. 응?
쿠로미 아니잖아.
쿠로미야.
쿠로미야?
쿠로미라 했잖아. 맞춘다니까.
응.
근데 귀여워.
쿠로미네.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뭔가 귀엽다.
어, 야, 이거 타코야키 양말 귀엽다.
그 되게 귀엽다.
너 양, 양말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어? 사, 사.
귀여워. 느낌이 좋아.
위에 봐.
음. 뭐야 노래 노래 뭐야?
저기.
와 뭐야? 노래 뭐야? 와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어, 대박. 캐시퍼다. 야, 이 흰, 이게 뭐야?
캐시퍼 너무 갖고 싶어. 이렇게 닦는 거 아니야?
아, 인형이 아니구나.
근데 인형으로 쓰.
우와, 이거 봐. 아, 지지다.
아 비싸다 이거.
귀여워. 좀 비싸, 얘는. 지불이 다 비싸.
어, 괜찮은데 이거? 오천 원인데 이거? 이거 왜?
이거 손가락 인형이야, 손가락 인형. 와라, 와라. 응, 귀여워.
와.
이거 봐. 소리 나.
이거 뭐야?
뭐? 어, 포스터야?
어, 아니 파일 넣는 거 아니야?
아, 파일이야? 아.
와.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건가 봐, 피규어. 어, 귀여워. 완전 갖고 싶어.
와, 얘를 너무 얘 지리는데?
어. 야, 오토리사마다. 이거 봐, 오토리사마. 얘 뭐야?
얼마인데? 졸라 비싸.
얘 가방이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것도 있어. 이거 동전 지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기야, 이거 동전 지갑.
너무 귀여워.
그니까.
너 동전지갑 근데 너무 많아.
<laughs> 우리 토토로에는 관심 없고 <laughs> 다른 것만 눈독 들이는 게.
토토로는 토토로 너무 흔해. 나 양말 하나
아, 귀엽다. 귀여운데.
귀엽다.
이 정도면, 근데 이거 약간 뭔가 생김새가 별론데?
퀄리티 좋긴 하다. 아 그래.
생김새가 내 스타일은 아니야.
에서 얼마였지?
ショッピングバッグどうされますか？
동전, 동전.
にせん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にえんでございます。
없어?
お預かりいたしますので、駅ななせんえん。
<laughs>
나.
빼꼼. 오늘 그래도 늦게 왔지만 알찬데?
아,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다.
이 정도면? 우와, 테이블 석장.
아, 테이블 하기 잘했네. 소파.
스시를 먹어봅시다. 네, 주문하면 일로 오는 거야?
모르.
기간 한정. 스시를 먹어봅시다.
야, 이게
먹겠습니다. 음! 음! 우동, 우동! 야, 맛있겠다. 까지. 빨대는 없겠지?
빨대 줄까?
빨대만 주면 먹어봐.
내가 먹고 싶은 거 시킬게. 그냥 많이 먹을게. 어우, 씨. 어우, 씨. 안에 넣었어?
어. 여기도 탕후루가 있네. 저 동전.
그만, 그만.
그만. 받아, 받아. 찍었어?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닌데?
아니, 왜 이거 아니야?
맞아.
난 이거 좋아하는데.
구매해줘요. 일본 컵라면은 건더기가 어, 일정 그게 넘어야 돼서.
풍부하다. 내일 아침에 라면이나 먹어. 약간 혼수면 같은.
어, 그니까. 어.
그냥 이거 먹자.
맥주, 맥주.
나 맥주 마실 거야.
나도.
라이트?
응. 드라이, 드라이, 드라이.
작은 거? 이거? 어?
이거 뭐야?
모르겠어.
이것만 사?
그냥 이거 먹는다고.
응. 두두두두둔.
짜라란. 짜라란.
같이 한번 뜯어볼까?
그리고 코기명 세우는 거.
응, 피자토.
타투.
응. 이것도 둘이서 막, 헐, 완전 귀여워.
이거는 이제 가방에 동전, 동전 넣을 수 있는.
가방이에요? 어, 좋아요. 오케이. 레드 받침마루.
오!
귀여워.
키링이야.
열어봐.
와, 귀엽다.
오, 귀여워. 귀여워.
키링. 전 저 계속 깔게요.
너무 귀여운데?
아, 이번에는.
키티!
키티. 안 깔게요.
<laughs> 왜요?
아, 안 까도 돼요.
아, 네. 우사하나.
이상한 색이 너무 다양.
우사하나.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긴 하다, 확실히.
진짜. 이거 하나 까야죠.
아, 이거는
이거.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 거. 타코야키 인형이랑 이거 제가 타코야키 가질 거고 승희님이 문어 가지기로 했어요. 저희 커플 키링으로 샀어요.
이거는 피규어, 쿠로미 피규어.
쿠로미 피규어. 이거는 우사하나. 이것도 역시 우사하나를
우산 하나를 뽑고 싶어 했는데 결국
못 뽑았어. 쿠로미가 나왔어.
울고 있어요. 우는 쿠로미.
근데 쿠로미도 귀여워.
귀여워.
내 위시가 아닐 뿐이지 쿠로미도 귀여워. 이렇게 일 일차 구매템과 가챠템.
일 일차.
아, 그리고 이거 한번 까볼까요?
음. 뭐지?
뭐지?
대박인데?
우와. 아, 그러네.
콜소리네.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구 등.
엄청 귀엽다.
이게 구 등 상품.
이게 구등상품 구매를 했고. 어, 너무 귀엽죠, 이것도.
나.
아, 귀여워. 뽑기는 이거 두 개밖에 못 뽑았어요.
아, 일본 너무 극악이다.
<laughs> 그러니까 극악이야.
너무.
뽑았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빠빠이.